요거는 저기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잖아요. 그죠? 여기도 세제곱근이 있으니까 삼분의 일 제곱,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에다가 오분의 일 제곱 있죠. 이의 오분의 이 제곱. 자, 팔은 이의 삼 제곱인데 여기다 오분의 일 제곱 있으니까 오분의 삼 제곱 이렇게 처리하시면, 자, 얘네들은 곱하기니까 정리해보면은 이의 일 제곱 되겠고요. 자, 여기는 이십칠은 삼의 삼 제곱이죠. 삼의 삼 제곱인데 여기 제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기 세제곱근이 있으니까 이게 삼분의 일 제곱 있죠. 그다음 여기에다가 또 루트가 또 있으니까 이분의 일 제곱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삼의 삼 제곱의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된 거니까 뭐 다약분해 주면 이제 여기는 일이고요. 그래서 이제 삼이 되겠죠, 그냥 여기가. 자, 그러면은 계산하시면 여기는 앞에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가운데는 이였고요. 플러스 마지막은 삼이었어요. 계산하면 삼이겠죠.